이렇게 제대로 언론을 보도 못하게 하니까 외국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브라질부터 틀까요? 네. 보세요. 자, 보세요. 자, 이게 어이없는 일이 벌어졌고, 네, 그 다음에 페루 갔을 때 볼까요? 네, 페루. 이 태극기만 홀로 묶여 있는데요. 더 문제는 저 태극기 보십시오. 저 태극기가 차량용에 달릴 태극기입니까? 이거 확인해 보니까 정말 이래더라고요. 우리나라만. 페루 국기도 없고, 그 다음에 태극기는 저거 보니까 저 술이 달려 있잖아요. 술 달린 거를 어, 이렇게 의전용 차량에 달지 않죠. 이거는 보통 사무실에 있, 꽂혀 있었던 거를 예, 그냥 급하게 빼가서 저 묶은 거 보십시오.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지금 요거 태극기만 홀로 묶여 있고, 그리고 엉성하게 누가 급히 단 것 같아요. 의전이 엉망이었다. 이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는데, 예, 이거 대한, 대한민국 방송에 제가 검색해 본 거는 한 군데도 안 나왔습니다. 그 물론 대통령실에서 이거는 해명한 바가 없고요. 지금 제가 브라질 쪽 영상 보여준 거는 언론에서 보도하고 대통령실에서 해명했습니다. 미리 어, 브라질 연락관이 이 경호원들에게 얘기했는데 소통이 잘못돼서 그랬다. 예, 아이 그랬어요. 아니 제가 그랬다는 게 아니고 옳고 그름이 아니라 그렇게 대통령실에서 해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브라질 연락관이 사과했다 이렇게. 그거 저는 못 믿겠습니다.
이런 일은 벌어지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저 지금 저 수행원, 유독 윤석열 대통령의 수행원의 그 동선을 보면요. 저거는 저렇게 국가 정상들이 정상들 행사에서 저런 일하는 수행원은 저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이렇게 지금 밖에서도 줄줄 새고 있습니다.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대통령이. 자, 박장범 후보자, 이거 취재할 사안입니까? 아닙니까? 둘 다.
보통 대통령 해외 출장은 대통령실 출입기자가 따라가기 때문에 그 출입기자와 뭐 정치부장 그리고 보도국에서 판단할 걸로 생각합니다.
취재해야 되는 거죠. 그렇지만 취재해야 되는 거죠. 이게 외신에 나온 거예요. 다. 그래서 제가 알게 됐지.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어, 정재준 기자는 기자적 시각에서 이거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취재해야 됩니까? 안 됩니까?
대통령의 일정과 관련된 거는 모두 국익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어, 그런 행위가 어떤 국익과 아, 연관이 있는지 음, 취재가 한번 해보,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박상현 본부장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이분 다.
그냥 영상으로만 보면 좀 가십성이라서 과연 저것만 봤을 때는 뭐 케이비에스 뉴스에 나갈 만한 거리인가라는 생각은 드는데 취재를 해볼 만한 가치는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취재할 만한가를 여쭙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이 수행원 문제지만 뒤에 왜 태극기, 정말 허술하게 태극기 달려있고, 이거는 취재 이전에 외교부와 대통령실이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스스로 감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작은 일로부터 이 조직 체계가 엉망이라는 게 드러나는 거거든요. 원래. 이게 작은 일 같지만 작지 않은 일이다. 박기환 피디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 보기 좋아요? 우선 그거부터 물어봅시다.
예, 보기 안 좋죠.
이 취재는 할 만합니까?
네.
아닙니까? 방송과는 상관없이.
취재는 해야죠. 저 정도 사안이면.
예. 오랜만에 세 분이 일치하셨습니다. 자, 추가 질의를 마치고 제재 질의하실 위원님들 계십니까? 네. 어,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삼십팔 분이에요. 그런데 네 분이 제재 질의를 하시게 되기 때문에 네 분께 칠 분씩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질의를 하시게. 자, 해보고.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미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했다는 점에서 여러분이 얼마나 이슈에 관심이 많은 사람인지, 그리고 여러분들은 왜 혜택을 얻을 수 있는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슈 관련된 영상을 왜 찾아보시는 건가요? 물론 자기가 지지하는 정당과 가치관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정치 관련된 정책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제적이든 정신적이든 보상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특별한 선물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이슈거리가 된 미국 대선 관련주 중에서 어떤 사건을 통해서 어떤 종목이 상승하는지 공부하는 방이며 주식에 대한 지식을 공부하고 개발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구독자분들 한해서 문자로 초대라고 해주시거나 구글 폼을 작성해 주신다면 구독 확인 후 바로 방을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